안녕하십니까, 스틱코리아TV 신강기입니다. 오늘은 십일월 삼일 날씨가 갑자기 되게 추워져가 바람도 많이 불고 쌀쌀하네요. 난로불 켜놓고 그래 촬영하고 있는데, 캠프라인 등산화 마나슬루와 블랙스톰 비교 리뷰를 합니다. 두 가지 다 최고의 등산화로 일 등이 마나슬루, 다음이 블랙스톰 시그마입니다. 일, 이 등을 하고 있는 등산화를 오늘 리뷰합니다. 첫 번째 마나슬루 등산화는 이렇게 가지런히 두 켤레서 이렇게 들어있습니다. 이렇게 두 켤레씩 들어있고, 항상 등산화 두 켤레랑 여불끈, 여불끈은 항상 세 개는 들어있습니다. 마나슬루인데 신발 자체가 예전보다는 하여튼 이게 전체적으로 많이 깔끔하고 가격도 많이 올랐고 그렇다고 보시면 되고, 등산화 자체는 이래 보면 나무랄 데 없이 잘 제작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. 여기 캠프라인 일 등 등산화 마나슬루, 이건 다크 브라운, 두 가지 색깔은 다크 브라운하고 네이비가 있는데, 다크 네이비인데 다크 브라운이 영 많이 나갑니다. 한 팔십 퍼센트 정도가 다크 브라운이 나가고 있습니다. 등산화는 인솔 자체에서 한번 잡아주고, 인솔이 좀 비싼 게 들어가 있고, 이 바깥에도 이래 노란 테두리, 요, 요, 요거 회색 테두리 여기 약간 몰랑몰랑해서 충격 흡수를 한 번 더 잡아두도록 그래 되어 있습니다. 마나슬루 특징은 끈 풀림 방지 장치가 이중으로 되어 있다 하는 게 특징입니다. 여기서 보시면은 마나슬루는 여기 요 부분을 이렇게 제키면 끈이 풀려 나오고 이렇게 쉽게 빠져나오지만은, 요걸 눌려버리면은 끈이 미끄러지질 않습니다. 여기서 일 번, 다음 이 번은 이렇게 돌아가서 여기서 일반 끈은 이렇게 바로 이렇게 가서 일로 가는 형태인데, 요거는 여기서 되돌아가면서 이렇게 되돌아가면서 끈 미끄럼을 한 번 더 방지할 수 있도록 요것도 여기로 들어가서 손실 없어서 잘 안되네요. 이쪽으로 이렇게 돌아가도록 풀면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해서 이렇게 풀리면 한쪽만 이렇게 가 있지 반대편도 여기로 돌아가니까 이중으로 끈을 미끄럼을 방지해 주기 때문에 이 산행시에 끈을 빡 묶었을 때 안전하게 하산할 때까지 장시간을 다닐 수 있다 하는 그런 장점을 갖고 있는 등산화입니다. 무게는 이백육십 밀리미터 기준으로 팔백오 그램이 나갑니다. 이는 인솔 자체가 좀 두툼하니까 무게는 좀 나가고, 무게가 좀 나가야만 중장거리 산행시 발목을 보호해주고 안전산행에 도움이 됩니다. 가격은 삼십만 팔천 원에 판매, 삼십팔만 원인데 이십 퍼센트 할인해서 삼십만 팔천 원에 판매되고 있고, 그 다음에는 불랙스톰 시그마, 다 똑같이 이렇게 두 켤레가 가지런히 이렇게 들어있습니다. 이거는 끈, 끈 묶는 방법에 대해서 이렇게 나와 있고, 이거는 끈 풀림 방지 장치가 한 군데 되어 있습니다. 매나 두 켤레가 그 한 쌍이고, 등산화 새 신발에는 항상 요래 여불끈이 한 개 들어 있습니다. 이것도 인솔 자체가 좋은 인솔이 들어가 있고, 이 바닥하고 이런 건 다 지금 마나슬루와 똑같이 되어 있는데, 이 목이 약간 낮고 요 두께가 조금 더 얇게 되어 있습니다. 마나슬루가 팔백오 그램인데 이백육십오 기준 요거는 칠백사십 그램이니까 그만큼 무게를 줄였고 목 높이도 조금 낮다 하는 겁니다. 이렇게 비교를 해보면은 목 높이가 조금 낮으면서 인솔 자체도 좀 더 두툼하고 덜 두툼하고 차이가 있기 때문에 무게가 줄어드는 겁니다.
이 신발도 끈풀림 방지 장치가 있는데 여기는 한 군데가 되어 있습니다. 이 부분이 요거는 끈풀림 방지 장치입니다. 끈이 여기서 이 상태로는 끈이 쉽게 미끄러지고 이렇게 풀립니다. 여기서 요 안으로 이렇게 밀려 들어갔을 때는 아무리 당겨도 이 끈이 미끄러지지를 않도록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. 요거는 고리가 여섯 개고 마나슬루는 일곱 개입니다. 요거는 불랙스톰 시그마, 또 애니스톰 시그마는 다크 브라운 색깔이 있고 블랙스톰이 월등히 판매가 많이 되고 있습니다. 이것도 한 팔십 퍼센트가 블랙스톰으로 되고 있습니다. 가격은 삼십만 원의 태가에 이십사만 원에 판매되는데 저희 스틱코리아는 조금 더 저렴하게 팔 생각이니까 어, 마나슬루도 마찬가지지만 등산화 구매 문의는 저희 스틱코리아로 문의 주시면 성실히 답변 드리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저희 스틱코리아의 큰 힘이 됩니다. 많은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